교회를, 나라를, 교회를, 나라를, 교회를, 나라를. 예, 감사합니다. 우리
네, 아까도 그 정성민 군이 막 바이올린을 치는데 제가 맨 앞자리에 있었거든요. 곱창 냄새가 막 나더라고. 곱창 냄새가. 제가 왜 그러냐면은 이게 산업혁명이 발달되고 나서 이게 바이올린 줄이 예전에는 그 양의 내장으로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켤 때마다 진짜 곱창 냄새가 났어요. 그래서 마찰을 일으켜서 킨다고 해서 찰현악기라고 하거든요. 진짜로 곱창 냄새가 많이 났답니다. <laughs> 우리에겐
우리에겐 소원이 하나 있네. 주님 다시 오실 그날까지 우리 가슴에 새긴 주의 십자가 사랑 나의 교회를 사랑케 하네. 주의 교회를 향한 우리 마음 희생과 포기와 가난과 고난 하물며 죽음조차 우릴 막을 수 없네. 우리 교회는 이 땅의 희망, 교회를 교회되게 예배를 예배되게 우릴 사용하소서. 진정한 부흥의 날 오늘 임하도록 우릴 사용하소서. 아멘. 예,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